에테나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 이 에테나코인이 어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고 오늘 윗꼬리 모습에 있어 과연 세력들과 어디서 차익션을 해야 될지 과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전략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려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더큰 기회 잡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우선 이 에테나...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 이 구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리고 있지 않다. 저녁이나 아니면 내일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저와 주요 매물대에서. 함께 차익실현을 갖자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찍었던 영상을 한번 보여 드리자면 5월 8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에테나코인 이 가격 지켜주게 되면 추가 펌핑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익실현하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을 보시면 1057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때 당시 시세 자체가 나오지 못했는데 결국에 시세가 나오며 여러분들과 주요조항대에서 함께 름을 가져갔죠 지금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라인 보이시죠 금요 매물대를 한번더 지지받게 될 경우 새로운 추세선과 함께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음봉과 함께 서서히 말라간다 라는 것은 한번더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들을 꽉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1020원에서 1030원 있죠 가 이렇게 파란 박스 쳐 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가격대에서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고 지켜주지 못하게 될시 저희는 한번더 하단 구간에서 매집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포인트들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체력들과 매집하고 잘 실현할 수 있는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에테나 아니면 모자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타점들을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9월 5일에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도 이금 존나기 왜 나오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고 가격을 지키려 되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니까 우리가 확실한 탑점을 받고 함께하자고 전달을 드렸죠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500씩 사온 확인할 수가 있고 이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좋아 얘를 잡은 분들 어떻게 됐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20%의 상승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에테나 아니면 우리가 하방 기에 고자가 대자라는 의미에서 고자라고 편하게 연락 주셔서 이번 기회도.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드리자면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6월 30일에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퍼치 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 가셨어요. 제가 당시 에이 19-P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퍼치 펭귄의 이태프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6월 30일에 퍼치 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224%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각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8월 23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웨싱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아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연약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디어 크리토다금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64억 2천만 달러의 규모를 자기 파할 예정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8월 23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 가셨고 당시 가격이 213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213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150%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던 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알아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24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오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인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렌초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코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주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아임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코래들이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타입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아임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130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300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8월 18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골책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각가 어느 정도 챙겨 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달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23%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8월 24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37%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 을 고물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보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탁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100%모르고 일절 다듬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퀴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있으니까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9월 달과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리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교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10월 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니다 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퍼치펭귄과 크로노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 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